그, 근데 와, 나 진짜 하고 싶은 게 하고 싶은 얘기가 또 다른 <laughs> 여성분이 있었거든요.
과 마 오케이. 따라라라라라.
응, 응,
오케이.
그 여성분한테 전 노력을 많이 했어요.
노력 많이 했다.
진짜 노력 많이 했어요.
응.
스텝이 달라도 저는 사람이 진짜 좀 참을 수 없는 그런 인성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어.
뭐
사람이 좀 이상했어요. 정신적인 문제가 좀 있었어요.
자세히 얘기하긴 그렇지만 뭐 여튼 좀 일반적인
네.
약간 상식 밖에 뭐 행동 이런 그런 거 있다.
경우랑 다른
뭐 뭐, 뭐 내가 그냥 아무 어떤 일 인칭 없이 예를 들자면 뭐 물건을 집어 던진다던가 뭐 이 사소한 일이라고.
상식 밖의 행동을 해요. 아, 그런 거는 너무 사소한 일이에요. 그게 사소한 거예요. 형님 알잖아요.
아, 그니까 그, 그 사람.
<laughs> 뭐 이
예, 그, 그
아, 그
나는 나름대로 센 걸,
정도는
사람?
나는 나름대로 센 걸 얘기했는데 이것도 사소한 일이야.
그건 사소한 거예요. 그 정도인데 그 사람 한 육 개월 정도 갔거든요.
진짜. 물건을 집어 던지는 건 아무것도 아닐 만큼 과, 뭐 과격한 행동을 했던 사람이랑 육 개월 갔다 그러면
노력 존나 했어요.
그 좋아하는 마음에 스스로 노력을 하려고 했던 거죠, 저는.
예,
마, 맞춰보려고.
존나 했어요.
예.
어떻게 같이 살아?
예.
음, 어떻게 답이 없지.
그, 그, 사실 제 인생에 약간 그 사람 터닝 포인트가 된 것도 있어요. 왜냐면은
어,
어, 어, 어.
그 사람 때문에 받은 제 충격이 너무 컸거든요.
음.
진짜 그 사람 때문에 좋아해서 만든 노래도 있고 싫어해서 만든 노래도 있어요.
아, 여러 가지 어떤 뮤즈로서의 또 이, 이 기능이 있어.
예. 그렇죠. 뮤즈가 된 거죠. 저는 아직도 항상 이런 생각이에요. 그 사람이 건강해졌으면 좋겠다고.
나도 그러니까 좋은 사람을 좋아하고 싶어.
이 형도 졸라 신기한 거 많은데.
나, 나, 시- 나, 나, 나도 뭐 내가 광이랑 이런 얘기 리얼하게 해본 적 없지만 나도 나도 별의 별거 다 겪어봤거든. 나는 내가 나를 평가했을 때 내가 그렇게 나쁜 새끼라고 생각 안 해. 좀 여자를 많이 배려해주고 나는 한 타입이라 생각해. 근데 뺨도 맞아봤고 있다. 뭐 이런 막 물 팍 붓는 거 있다. 막 나 뭐 그런 거 당해봤고.
아, 저도 다 당해봤어요.
진짜
진짜?
예.
아니 당해봤나?
저 다 당해봤어요, 그런 거.
저 한 번도 안 당해봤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렇다.
야, 물 붓는 거,
물을
뺨도 안
뺨
왜, 물을
맞아봤어요.
맞는 거.
왜 부어?
근데 뺨 맞고 난 물도 붓고 있다. 이거. 나는 서면에서 한복판에서 내한테 만 원짜리 시장 꺼내고 내 얼굴에 돈 팍 던 사람들 다 보는 앞에서 돈 팍 던졌어.
와,
와, 저도 그런 적 있어요.
이, 있어.
와. 아니 팔자가 있는 건가 이거?
한 <laughs>
예, 진짜 있어요.
이게
저는 진짜 그런 적 있어요.
내 그거 내 진짜 니가 이해 안 되지 않나? 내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지? 그런 생각 들지 않나?
근데 알고 보면 우리 잘못 아니에요, 그거 진짜.
내가 지금 이 상태야. 그러니까
진짜 나, 난 내 잘못
돈으로
응, 응, 응.
아직도
왜 때려?
어, 어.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뭐 싸울 수는 있지만 그냥 나는 큰 소리 낸 적도 없고 나는 쌍욕 한 적도 없고 거꾸로 거꾸로 있다 이거. 자기 여자한테 막 하는 애들도 많아. 여자친구 손잡고 길에 걸어가면서 담배 주담배 막 피고 여자친구 담배 안 피는데 그 되게 여자친구 되게 괴로운 거다. 근데 금마는 한 번도 겪어본 적 없었던 일들을 나는 존나 많이 겪어봤어. 막 사람들 다 보는 앞에서 막 뺨도 맞아보고 막
왜?
진짜 팔 팔자가 있는 건가?
왜 몰라 몰라 그걸 몰라.
아니, 그런 아직까지 생각해도 저는 그 이유가 뭔지 모르겠는데
응.
그 뭐,
저는 뺨을 다섯 대 연속으로 맞았거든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형님, 아니 그, 그 이유가 뭐, 뭔가 사건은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니 나는 그
사건인데
아니 그게 사건이 되게 얘기하기에는 기억도 안 할 만큼 사소한 거야
사건도 모르겠다.
나도 예전에 얘기 살짝씩 들었는데 이거 우린 이해 못한 얘기다.
엄청.
그냥 그냥 일어난 일이다 이게.
그러니까 내가 만약 내가 현수랑 싸운다고 치면 내가 현수한테 뺨을 맞을 만큼 막말을 할 수가 있잖아.
그치.
하면서 뺨을 맞을 수도 있겠다는 계산이 있잖아.
그치.
그 맞으면은 음, 맞았구나라.
응, 응, 맞아.
그게 아니고 그런 상황이 아니고 그, 그, 그냥 그냥
어 나도 그런 느낌이 아닌데 진짜.
맞다, 이 사람들 다 그 경우다.
진짜 진짜 나도 아니 나는 <laughs> 내가 왜 맞아야 되지 이런 느낌이지 진짜.
내가 뭐 <laughs> 내가 왜 맞아야 되지?
존나 의외의 공감대다 씨발.
<laughs> 진짜 어.
이게 이런 공감대 없어야 되는데 이게.
이게 납득이 안 돼.
납득이 안 돼요.
어, 그 뭐
아니 내가 무슨 그 여자의 어머니 지갑을 훔친 것도 아니고 그런 일 한 것도 아닌데 그 정도면 맞아야 된다 생각하는데.
그 정도면 맞, 그 놈 맞아 내가 아마 아니지. 아마 그게 아니고.
형 진짜 진지하게 한 얘긴데 저 이거 약간 믿는 편인데 팔자까지는 안 믿는데 사람들이 각자 만나는 여자 타입에 만나 그 여자를 계속 만나게 되는 것 같아요.
응. 응. 그, 그,
저는 다 타입이 다른데요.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 아니, 근데 나, 날 존나, 날 존나 공감하는 게,
<laughs>
내 말은 그러니까
내가, 내가 그걸 도망치려고 진짜 노력을 해.
저는 타입이 다 다른데.
내가 그래서 뭐 학교 후배 만났지, 친구의 뭐 아는 사람 만났지, 다른데 뭐 알바하러 갔다가 만났지. 그런 루트가 다 달라.
내가 말하는 거는 그러니까 그 안에 어떠한 심지는 같은 사람을 만나게 되는 그런 어떠한 운명 같은 게
어.
어 근데 저도 그 생각을 했었어요.
작용을 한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왜냐면은 예. 왜냐면은
근데 아니 아니에요.
아, 내랑 비슷하구나.
근데.
둘이 아니더라도 내 주변에 그런 사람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비슷한 일을 겪게 되고 계속 그런 사람들이 몇 명 있었어요.